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.
이 기록은 저 말고는 없어요. 이십팔 년차 팝페라 테너 임형주입니다. 유일하게 엄마만 저를 인정을 안 해요. 엄마한테서 인정을 못 받으니까 남한테 인정을 받으려고 그렇게 열심히 콩쿠르를 출전하고 그렇게 열심히 선생님들한테 칭찬받으려고 했으니까 죽도록 미워한 적도 있었고 안티처럼 싫어한 적도 있었고. 엄마 이거 어때? 봐봐.
너 혼자 어때? 아유 귀찮다, 빨리 빨리.
임형주 엄마인 게 자랑스럽지 않은 거예요?
아, 나이가 몇 살인데 달라져. 마마보이 같은 느낌을 줄까 봐 스파르타식으로 아마 더 그랬던 것 같아요. 시끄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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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 바깥으로 여기 다 나가.
어떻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지?
내가 저렇게까지 키웠나?
대체 나는 뭐를 위해 이렇게 살아왔나라는 생각이 정말.